행복이라는 말로 요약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 어떤 사람도 이 행복이란 말을 싫어하는 사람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또한 모든 사람은 이 행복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행복해야 합니다. 또 행복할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세상 모든 사람이 이처럼 행복하기를 원하지만 그렇게 행복하게 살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그 어떤 사람도 난 참으로 행복하다, 나는 누가 뭐래도 참으로 나는 만족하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마 수가 많지 않을 것입니다. 모두가 행복해지고 싶은데 불행해지고 싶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데 불행한 사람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왜 이 세상을 어디를 가봐도 세상이 힘들다고, 삶의 무게가 너무 무겁다고 한숨과 탄식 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그것은 우리 인생에게는 감당하기 힘든 삶의 무거운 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말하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인생은 무거운 짐을 지고 삽니다. 존 번연이 쓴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보면은 인간은 무거운 짐을 등에 지고 산대요. 그 무거운 것이 무슨 짐이냐 하면 죄짐이랍니다. 또 생활의 짐입니다. 살아가는 문제, 삶의 문제, 자녀 문제, 이 생활의 문제가 또 짓누릅니다. 세월이 흘러 흘러갈수록 그 짐은 점점 가벼, 가벼워져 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 그 책의 내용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린아이가 태어날 때 여러분 보셨죠? 막 아주 금속성 울음을 냅니다. 으앙! 막 그 어린 애기가 소리가 얼마나 강합니까? 근데 그 어린 애기가 태어날 때 왜 그렇게 으앙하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이렇대요. 엄마 자궁 속에 있으면은 먹을 걱정도 없고 입을 걱정도 없고 적당한 온도 습도에다가 뭐 좋은 거 다 공급을 받는데 왜 엄마가 나를 이 세상에 출생시켜서 이 무거운 짐을 지게 하느냐고. 막 나는 억울해, 나는 으앙 그래 소리 지른대요.
에, 우리는 실제로 우리 애기 가지고 막 축하하잖아요. 막 축하하고 생명 축하하고 또 애기 낳으면 막 축하하고 얼마나 기쁘세요. 우리 교회도 애기 낳으면 막 얼마나 좋아합니까? 그런데 인도에 가면은 그렇게 인사를 안 한대요. 인도에는 브라만 계급이라는 가장 높은 계급이 있는데 그 막 귀족층이래요. 제일 잘 사는 계급인데 그 브라만 계급의 사람들은 아기를 낳으면은 아기 놓은 집에 아기 놓은 엄마에게 이렇게 인사를 하신답니다. 어떻게 이 무거운 세상 살게 하려고 그렇게 아기를 놓습니까? 그리고 아기한테는 너 이 힘든 세상 어떻게 살아가려고 세상에 나왔느냐? 그렇게 인사를 한대. 인도 말로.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들 인사가 더 솔직합니다. 그렇잖아요? 온갖 포장해가지고 축하하는 것보다가 그분들은 막 바르게 직접적으로 인사를 바로 한대요. 저도 인도를 가봤습니다만 인도가 상당히 그 깊은 철학의 나라입니다. 짐을 지고 살아가야 할 인생인데 어차피 짐을 질 바에는 삶의 짐이 좀 더 쉽게 짐을 지고 살아갈 방법이 없을까? 그것이 우리 인간의 과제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 보면 부단히 노력합니다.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인생의 무거운 짐을 어떻게 좀 가볍게 질까 애를 씁니다. 그러다가 중고등학교를 나오고 또 또는 대학을 나오고 졸업을 하고는 취직해서 돈 벌어 잘 살고 행복하게 살려고, 행복하게 살면은 이 짐이 좀 가벼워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솔직히 여러분 그 짐이 가벼워집니까? 남보다 나 더 많이 배웠는데 더 배웠다고 그 짐이 좀 줄어집니까? 안 줄어져요. 차라리 더 무거워집니다. 남보다 재물 더 많다고 재물 많이 모았으니 그 짐이 좀 가벼워집니까? 안 가벼워집니다. 사골세방에 살 때 짐 보다가 지금이 더 무겁습니다. 남보다 잘생긴 남편, 그렇게 인물 좋은 남편, 남보다 예쁜 아내 얻었다고 행복합니까? 솔직히 말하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부지런히 뛰었지만 행복하지 못해서 눈물 흘리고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어느 정도 얻었다 해도 그것 가지고는 내겐 참 만족이 없습니다. 차라리 쓰라린 경험만 내 마음에 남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느 회사 사장님하고 수위하고 이런 서로 부러워했대요. 사장님은 맨날 얼마나 바쁜지 오늘 또 뭐 해야 되지, 오늘 또 대, 은행 가서 대출, 대출한데 또 뭐 교섭해야 되지, 또 바이어 미팅 해야 되지, 그래도 또 가정도 소홀할 수 없이 아내, 자녀들 뭐 여기다 얼마나 바쁘고 힘든지 입이 부르트고. 그래서 가만 보니까 아니, 자기 회사 수위는 거의 참 행복해 보여요. 모자 쓰고 만장 차고 뭐 이거 붙인데 그건 뭐 신경 쓸 것도 없고, 뭐 어떤 날은 또 뭐 졸고 앉아 누가 뭐라 한 사람도 없고, 자기 책임 다 했기 때문에. 그래서 아, 내가, 내가 수위 됐으면 좋겠다. 이까지 거 다 치우고 수위 해봤으면 좋겠다. 근데 수위는, 수위는 가만 보니 그래요. 사장은 좋은 차 타고 출퇴근하죠. 아래 사람들 막 호통치고요. 일단 내가 하루를 살아도 이까지 그 집어치우고 사장 했으면 좋겠다. 서로 부러워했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사람 사는 세상은 만족이 없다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는 이 세상에 어딜 가도 우리에게는 진정한 행복, 참, 참 여기가 참 내가 쉴 곳이란 그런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오면서 이 세상에 많이 속아 살아왔습니다. 세월에 속고, 물질에 속고, 사람에 속고, 명예에 속고, 권력에 속고, 보증 섰다가 속고, 약속에 속고, 어떤 사람은 남편에게 속았대요. 이렇게 한 것이 우리네 삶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오늘 이 말씀 가운데 그럼 어떻게 우리가 행복할까? 이 세상 일이 내 마음대로 안 된다는 것을 아는 것이 행복을 아는 아주 중요한 기초입니다. 이 세상 모든 만사는 내 마음대로 안 된다. 이거를 못 깨달은 사람은 참으로 불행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런 중요한 얘기를 하십니다. 어느 곳에 부자가 있었는데 그 해에 농사가 너무 풍년이 져서 더 많은 수확을 거두었습니다. 창고가 있는 창고를 더 크게 지었습니다. 여러 해 쓸 물건을 가득 채워놨습니다. 그리고 그 부자는 한 말이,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내가 가득 마련했으니 이제 먹고 자고 놀자.
근데 예수님께서 그날 밤에 그렇게 자만하는 그 어리석은 부자에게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어리석은 부자야, 오늘 밤에 너의 영혼을 내가 도로 소환하리니 그럼 너가 예비한 물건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그런 아주 중요한 얘기를 우리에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등진 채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내 고집대로 세상을 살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세상에 삽니다. 우리가, 우리가 얼핏 보면은 사람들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어떤 권력과 마음대로 세상 움직이는 것도 그렇지 않습니다. 이 역사와 인류의 배후에는 창조주 하나님이 이 역사와 인생을 다스리는 거예요. 참 신기할 정도로 육억이, 육십억이 넘는 인구가 비슷하게 남녀가 난답니다. 전쟁에서 수십만 수백만이 죽어도 몇 년 지나면은 전체 지구를 보면은 남녀가 비슷하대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 세상 어떤 애는 아시아에 어떤 애는 아프리카에 흉년이 들어도 또 저 호주에 저 또 아메리카에 해서 전체 곡식 과일이 이 인류가 먹고도 남도록 적당해 주신대요. 하나님이 이 우주와 인생과 역사를 다스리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 압니다. 하나님 이리 가시오. 하나님 저리 가시오. 하나님 날 도와주세요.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하나님을 막 버립니다. 그런 삶을 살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또 너의 참 주인은, 너 인생의 참된 감독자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것을 알아라고 우리에게 무한히 성경을 통하여, 자연을 통하여, 친구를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고생고생하면서 두 부부가 온갖 고생하면서 돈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중소기업, 아주 탄탄한 기업의 사업가로서 씨이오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가난을 극복하고 땀 흘려 열심히 해서 수십 년 만에 기업의 대표가 되고 행복하는데, 가만 보니까 부인이 보니까 그 고생할 때는 막 자기 부인을 그렇게 아꼈는데 막 허리도 두드려 주물러 주고 하디 좀 살고 나니까요, 막 멋지게 막 해가지고 다니면서 자기 조강지처에게는 관심이 없고 어떤 데 관심이 엉뚱한데 아무리 봐도 이 남자가 바람이 나고 문제가 됐어요. 전혀 가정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몇 번 몇 번 눈물로 하소연했지만도 안 들어먹는 겁니다. 그래서 막 이 부인이 극약을 먹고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목숨은 어떻게 붙었는데 병상에 누웠는데 교회 다니는 그 교회 목사님이 찾아가서 그에게 간절히 기도하며 눈물로 기도를 해줍니다. 하니까 그 부인이 그 목사님을 붙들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차라리 돈이 없었던 배고픈 시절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차라리 저 사업이 완전히 깡그리 망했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분하면 그렇게 하죠. 그래서 결국은 그 부인은 그, 그걸로 해서 세상을 이별하고 그 남편은 폐인이 되어서 자기 재치가 말리고 폐인이 되어서 세상을 끝냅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에 이런 비슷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우린 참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우리가 인간의 인생의 계획을 짭니다. 우리가 비전을 가지고 설계를 하지만도 그것을 이루시고 안 이루시는 하나님께 달렸대요.
아멘.
그리고 사람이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계획을 하고 기도를 하고 하나님 이 뜻을 이루어 주시면 내가 주님 위해서 영광 돌려 살고 이 뜻이 안 이루어져도 나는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지 꼭 자기 마음대로 인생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큰 불행에 봉착한다는 것입니다. 팀 존슨이라는 심리학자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항구에서 망망대해로 출항하는 배가 나침반과 해도도 없이 출항하는 선장이 있다면 그는 어리석은 선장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보다 더 어리석은 사람은 고해 같은 이 세상을 매일 인생을 출발하면서 하나님께 한마디 물어보지도 아니하고 하나님 내가 이 생 어떻게 살까요? 이런 의논 한마디 없이 기도 한마디 없이 세상을 덤벼드는 사람은 이 선장보다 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하나님 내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까요? 내가 어떻게 이 사람을 만날까요? 내가 어떻게 오늘과 십일을 살아갈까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너는 이렇게 사는 것이 합당한 거야. 그런 응답받는 삶이 아주 행복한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건 어려운 기도가 아닙니다. 누구나 그 기도는 응답이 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진정 행복하자면은 이 세상의 재물에서 행복을 찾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재물이 나쁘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요사이 항간에 뭐 우리나라는 무조건 부자를 손가락질하는데 그런 게 아니에요. 그분들이 땀과 눈물로 그 이룬 거 우린 박수를 쳐야 됩니다. 좋지 못한 부자가 물론 그렇지, 참으로 성실히 잘 사는 거 성경은 하나님은 축복하시는 거예요. 기독교는 물질을 하나님 주신 선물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잘 사는 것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근데 너무 돈에다가 인생을 걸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의 노예가 되어 있습니다. 돈에 가면 막 벌벌벌벌 떨고 목도 안 하고 입도 안 하고 쓰도 안 하고 그래가지고 어쩌는 거예요. 여기 우리, 우리 동네 뭐 누구라 가면 알지만도 우리 동네 굉장히 부자였고 현찰로는 대구에서 현찰로는 뭐 열 번째 안에 들어갑니다. 아무도 안 있고 만날 자전거 타고 다니다가 중풍으로 몇 년이 죽었습니다. 그 돈 때문에 자녀들이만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옛날에 삼일 호텔 주인입니다. 그렇게 하면 그 돈이 무슨 가치가 있습니까? 자기 위해도 쓰고 이웃 위해서 쓰고 국가 사회 위해서 좀 베풀어 주고 이런 것이 그 말하면 하나님은 돈의 노예가 되지 말고 돈을 관리하는 그런 사람 되라고 하나님이 가르치십니다. 돈만 있으면 나는 행복해, 그런 거 아닙니다. 물질 만능주의 빠지는 것 큰 불행입니다. 물질만 있으면 무엇이나 다 된다는 것은 큰 착각입니다. 여러분 돈 가지고 못하는 거 너무 많습니다. 돈 때문에 불행에 빠진 가정이 얼마나 많습니까? 티비, 신문, 언론에 보면은 날마다 보도되는 불행한 사건은 대부분이 돈 때문에 그런 문제가 일어납니다. 부모, 형제, 자식 간에 무엇이 사랑과 신뢰를 갈라놓습니까? 돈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는 참 좋은 분 봤어요. 형제가 아닌데 에, 자기, 자기가 제일 맏이고 동생이 부모님 모시고 또 여동생 있는데 자기는 서울에 가서 고생하면 성공했는데 고향에 있는 모든 논밭을 다 동생에게 주면서 모든 유산은 너가 해. 너 부모님 모시니까 나는 넉넉해. 그, 그 소문이 얼마나 좋습니까? 형제간에 서로 주고. 아, 어떤 집에는 보면 뭐, 뭐, 장사도 덜 치는데 막 돈 때문에. 그건 인간이 아닙니다. 예. 그건 돈의 노예인 거예요. 교도소에 영어에 몸된 사람이 보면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돈 때문인 것 같습니다. 도대체 돈이란 건 뭡니까? 이 세상의 부귀영화로는 메울 수 없는 내 영혼의 큰 공백이 하나 있는데 오직 그 공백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만 그 공백을 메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보혈로, 성령의 은사로 내 영혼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이 유명한 종교개혁 기념주일인데 종교개혁한 마틴 루터나 성 어거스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 주님, 내 마음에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큰 공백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직 주님만이 내게 채울 수 있습니다. 인간은 영혼이 만족 없이는, 영혼의 기쁨 없이는 결코 인간은 기쁨이 없습니다. 사람은 아주 아주 신기한 존재예요. 사람은 아주 신비한 존재고 아주 고귀한 존재인데 내 마음의 평화가 없으면요, 아무리 좋아도 그게 기쁨이 안 됩니다. 그러나 내 마음이 기쁘면 내 영혼이 은총이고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도다. 맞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평화를 얻으면요, 모든 게 좋아 보여요. 제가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를 받고 보니요, 모든 게 다 아름답고 모든 게 긍정적으로 보이고 너무너무 좋은 세상입니다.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부하면 부한 대로 얼마든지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이 불행은 돈의 노예가 되기 때문입니다. 돈이 자신의 행복과 성공을 시킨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것 때문에 불행합니다. 아마존강 밀림 속에 사는 소수 부족들은 옷도 벗고 집도 없고 집이라야 그냥 나무나 풀러서 임시 거처 지었는데 그렇게 행복하게 사는 거 텔레비에 나옵니다. 여러분, 지금 방글라데시 국민들은 지엔피가 이백 불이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이만 불이 넘었습니다. 얼마나 차이 납니까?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런데 방글라데시 국민들의 행복지수 우리보다 훨씬 높대요. 이건 무슨 말을 합니까? 돈이 인간의 행복은 아니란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물질의 종, 돈의 노예가 되지 말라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모든 악의, 일만 악의 뿌리가 돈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내 것이 아니고 너는 이 세상 사는 동안에 관리자로 청지기로 살 뿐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가진 땅, 등기 이전한 내 땅, 내 사업, 내 번 돈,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것이지 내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여러분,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동의 잘 안 되지요. 내가 버는데 왜 내 것 아니냐? 성경은 그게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을 너가 관리하라고 맡겨놓은 상태랍니다. 그러니까요, 돈을 벌어도 돈답게 써야 되는 거예요. 크고 강한 일도 투자하지만도 하나님이 원하시면은 강한 투자도 하시고, 하나님이 원치 않으면은 백 원 한 장도 안 쓰는 그런 사람이 올바른 경제인입니다. 대나 마나 그냥 죄악에다 막 그냥 돈을 냈다 쓰고 쓸 때는 하나도 안 쓰고 주머니 딱 닫고, 그거는 완전히 돈의 노예가 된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은 이 세상 올 때 땅 사셨거나 집 마련해서 출생하신 분 한 분도 안 계실 겁니다. 이 세상에 올 때에 금가락지 손가락 끼고 온 사람 하나도 없으시죠. 또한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 모아놓은 재물 하나도 못 가지고 갑니다. 옛날 부흥성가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재물 많아 무엇해 나 떠나갈 때 수의 한 벌 가난 게 족하겠으며, 의복 많아 무엇해 나 죽은 후에 수의 한 벌 가난하면 만족한 것을, 빈손으로 왔으니 또한 그같이 빈손 들고 갈 것이 분명하구나. 너무 돈 때문에 우리 너무 신경 쓰지 맙시다. 먹고 입고 살 정도면은 감사하게 생각하고, 우리는 긍정적으로 살면은 하나님의 우리 일생 동안에 먹는 것 때문에 입는 것 때문에 우리를 부끄럽게 하시지 않을 줄 우리는 믿습니다. 백합화 한 송이도 새 한 마리도 기르신 하나님이 고귀한 여러분과 저를 못 입게 헐벗게 못 먹게 절대로 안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평생을 잘 먹고 잘 입도록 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면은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너무너무 신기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로 살아가야 합니다. 얼마를 주든지 감사하십시오. 또 잘 관리하십시오. 충성하십시오. 사용할 때도 주님 뜻대로 사용하십시오. 또 때로는 얼마를 가져가시든지 내 재물의 반을 잘라 가시든지 너무 거기에 연연해 마시십시오. 하나님이 주셨다가 하나님이 가져가시면은 나는 이 위기를 극복하겠습니다. 그런 정신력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일생 살고 보니까요, 뒤돌아보니까 막 삶이란 건 이래요.
몇 번 파도를 칩니다. 잘 살 때도 못 살 때도 있고, 저희 가정만 해도 그래요. 내 어릴 땐 잘 살았는데 또 못 살았다가 잘 못 살았다. 근데 못 살 때 그만 절망하면 그거 안 되는 거예요. 잘 살 수도 있고 못 살 수도 있고. 앞으로 이제 저는 여러분 보시기에 아마 석양인데도 아직도 내 인생에 또 이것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나는 내 믿음과 내, 내 신념은 하나님 믿고 하나님 사랑하고 성도들 사랑하고 믿음으로 난 살겠습니다. 나는 변치 않겠노라고 늘 결심을 합니다. 우리는요, 이런 믿음, 욥 같은 믿음을 꼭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막 없으면 막, 막 남한테 말도 한마디 못하고, 어? 난 돈이 없어가지고 교회도 뭐, 왜 못 가요? 헌금 뭐, 뭐 하려고 합니까? 안 하면 되는 거예요. 돈 있으면 좀 많이 하시고. 근데 아이고 목사님 난 돈이 없어 교회도 못, 그런 교회 아닙니다. 예. 돈 가지고 오라는 게 절대 아닌데도 이상하게 어쩜 그렇게 뭐 이상하게 되었어요. 근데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떳떳하게 발언하시고 떳떳하게 살아가는 그런 훈련을 잘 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적으로 요사이 병원에 가면은 이상한 환자들이 많대요. 의사가 아무리 진찰을 해도, 아무리 세밀한 뭐 엠알아이나 씨티를 아무리 찍어도 도무지 병명을 모르는 그런 병이 있답니다. 그 병이 뭘까요? 예. 아무래도 병은, 병명을 모르고 병도 없는데 이분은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가 하는 말이, 이 사람은 신경성 위장장애. 말도 이상합니다. 귀신 같은 위장장애, 신경성 복통, 신경성 두통. 그래 하는 이게 말하자면 우스운 겁니다. 그 이게 아프긴 아픈데 보이는 멀쩡한 거예요. 이게 사람 죽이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신경성 병은 왜 오는지 아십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의사는 아니지만 저는 그래요. 신경성 병 오는 사람은 너무 막, 응? 이건 내 거야, 이건, 이건 내 거야. 막 자기 앞으로 끌어먹고 막, 뭐, 이 돈도 끌어먹고 저것도 끌어먹고 자기 거 아는데도 막 이건 내 거야 하다가 그것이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몸에 문제가 오는 거예요. 그게 신경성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좀 더 너그러이 삽시다.
흩어부재하시고 주고 받고 줄 때도 주시고 또 남에게 날을 주면 기쁘게 받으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는 것만이 좋은 게 아니고요, 남이 나에게 뭐를 줄 때 감사합니다. 그것도 좋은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줄 때보다요 받을 때가 조심스러워요. 그래서 저는 누가 뭘 주면 아주 감사하다고. 여러분도 그게 좋아요. 어떤 사람은 뭐 주면 채 이런 걸 날 준다고, 이런 건 날 준다. 극한 아, 표정이 그러면 죽어도 얼마나 미안해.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조, 줄 때가 아주 조심. 이제 우리가 줄 때도 받을 때도 감사히 받고 평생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신경성 병을 모르고 하나님 주신 축복을 감사히 알면서 살아가면은 아마 그 영혼이 하나님의 축복받아 성령으로 얼마나 기뻐하고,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받고 또 천국의 영광도 넉넉하게 누릴 줄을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복된 주일을 주시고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며 우리의 모든 허물을 고백하고 주님의 은총과 주님의 속죄하심과 용서하심을 받고 또 하나님의 말씀의 떡을 먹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된 행복은 우리가 한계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이 내 주인인 것을 깨닫고 돈이 내 인생의 행복이 아니라 나는 돈을 관리하고 세상을 관리하고 만물을 관리하고 하나님의 주신 부를 잘 관리하는 선한 청지기에서 행복이 있다는 것을 잘 깨닫고 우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